이 새벽에도 저희들 단잠을 깨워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강건함과 열심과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세상은 끝없이 이렇게 황망하고 이렇게 어둡고 이렇게 어지럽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지만 떠밀리기도 하고 또 뒤에서 또 우리를 밀치기도 하고 그리고 앞이 가로막히기도 하고 그리고 어지럽기도 한 이런 세상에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손길이 아니고 주님의 보호하심이 아니고 어떻게 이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의 신원신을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오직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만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연약하지만 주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갈 때 강해질 수 있으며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때도 있지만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지혜롭고 아름답고 복된 총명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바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 신약성경 317면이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9절에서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편지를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이런 아름답고 복된 그 하나님의 사도 바울의 서신을 인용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멀리 있는 자식이나 그리고 또 멀리 남편이 뭐 출장을 갔다든지 그리고 또 멀리 헤어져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보고 싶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들과 대화하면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말 중에 가장 귀한 말, 가장 깊은 말, 그것이 무엇이겠어요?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다 하는 그 말이에요. 그냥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멀리 있는 친지들을 위해서, 귀한 사람들을 위해서 뭐 인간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장 깊고 가장 사랑이 큰 표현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아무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는 그런 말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신앙생활에 열심을 다하지만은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도 늘 그런 얘기를 해요. 이 말의 표현 그리고 믿음의 표현을 우리가 참 쑥스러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엄마는 너를 위해서 기도해. 이 아침 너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그리고 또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기도하러 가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께 너를 부탁하고 있어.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 쓸데없는 소리는 많이 해요. 뭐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오늘도 하루가 뭐 어땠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정작 우리가 해야 될 이 말은 부끄러워해요. 내 속으로는 하고 있으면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나는 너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께 간구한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일상을 주님께 맡긴다. 너도 그렇게 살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그런 사랑의 고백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을 훈련을 하세요. 자꾸만 훈련을 하세요. 그래서 물론 그렇게 하고 계시겠지만 앞으로도 더 무슨 문제를 얘기를 하잖아요. 자녀들이 무슨 문제를 얘기를 하면 아유 어떡하면 좋으냐, 큰일 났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렇게 말하기 전에 얼른 그 말을 지워버리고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분명한 어떤 뜻이 있을 거야. 기도하자. 이걸로 항상 훈련된 발언으로 이렇게 그 준비된 그런 멘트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그리고 함께하자 하는 말을 하게 된다면 이것이 내가 그냥 내 마음속에 본심이 때로는 약할 때도 있을 거예요. 기도한다 하면서도 기도도 안 하고 이럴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나의 생활이 되고 습관이 되고 나의 어떤 이성적인 그런 어떤 완벽한 나의 것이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정말 기도의 표현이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는 기도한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너희 사랑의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이렇게 먼저 기도의 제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 이렇게 힘든 우리의 민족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먹고 사는 거, 사업하는 거, 나에게 닥쳐진 문제 이런 것을 놓고 그냥 기도하고 매달리고 그것 때문에 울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서 벗어날 수 있어야 돼요. 크게 생각을 해야지 돼요. 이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한 기회구나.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넓게 바라볼 수가 있어야 돼요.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기도했는데 다 응답도 없다 막 이러는 분들 많이 있어요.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자기 주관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일이 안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주시고 싶지만 주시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것에 국한이 되어서 하나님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아니면 딴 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 주장만 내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것을 주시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 뜻은 무엇입니까? 저는 이 연약한 육신과 이 어리석은 마음으로 이것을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들으려고 생각을 해야지 돼요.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으려고 해요. 자꾸만 내 뜻만 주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너의 지식과 너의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라. 사리 분별을 풍성하게 하라. 세상을 넓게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일 먼저 얘기하시기를 어떤 일이 있을 때 내 근시안적인 내 작은 생활에서 바운더리에서 생각하지 말고 이것을 넓고 깊게, 그리고 한국만 생각하지 말고 미국도 생각하고 아프리카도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세상이 넓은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요 요거밖에 몰라요. 하나님, 그런데 저에게 아주 큰 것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마음의 넓이를 크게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그것을 가져야지 돼요. 저는 TV를 볼 때 이제 걸어서 세상 속으로 이런 거 있잖아요. 세계 일주하고 하는 거, 그런 거를 많이 즐겨서 봐요. 뭐 세상이 너무 어수선하니까 보고 싶은 게 별로 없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단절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보면 너무너무 세상은 넓고, 그리고 기묘하고, 그리고 뭐 이상한 풍경도 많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종족들의 그 삶이 보여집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뿐이지 우리는 그들과 같지 않다는 것을 가끔 느낄 때가 있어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함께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환경이 그것이 다라고 생각하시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지혜, 그리고 넓게 느낄 수 있는 총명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한 것을 분별하라 그랬어요. 선한 것을 분별하라. 10절에 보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선악을 분별할 줄 알아야지 돼요. 여러분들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보면요, 항상 그 사람들은 이단에 빠져요. 거기서 가까스로 건져 나온 것 같은데 또 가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 걸 보면 또 이단이에요. 약간 방법은 틀리지만, 약간 종류는 틀리지만 저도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분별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미혹해 하는 영에 대한 분별력이 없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요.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분별력이 없다는 것은 성령이 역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그것이 맞는 것 같고, 조금 뭐 좋은 얘기, 기복적인 얘기를 하면요, 거기 가면 참 하나님의 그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홀랑 넘어가고 홀랑 넘어가요. 이 분별력은 무엇으로 채워지느냐? 말씀, 기도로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깊이 해보세요. 그러면 응답이 오는 것이 어떻게 오겠어요? 내가 너에게 뭐 해줄게. 알았어. 그거 기도하는 거 들어줄게. 이렇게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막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고 가슴이 울렁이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평안이 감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이미 응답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무엇이라고 묻지 마세요. 내 것을 주장하지 마세요. 하나님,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형편 아시잖아요. 이 세상을 아시잖아요. 이랬을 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저도 발걸음을 내딛기가 힘이 듭니다.
제가 서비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의지대로 할 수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 뜨거움이 생기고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평안이 넘쳐요. 그것이 응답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 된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너의 마음이 분별과 정결함으로 가득히 채워졌구나. 그래, 사랑하는 자야, 내 손을 잡고 같이 가자. 이렇게 응답하시라고 믿습니다. 이런 분별력, 이런 마음의 참 평안, 이것이 여러분들 속에 있을 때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는 매일 하는데 불안해요. 짜증이 나요. 그리고 미워해요. 그리고 나는 뭔가 막 조급해요. 이거 기도한 거 아니에요. 그냥 증언구호를 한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한마디 기도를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서 따뜻함이 넘쳐나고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것이 보여지고, 여러분들 그냥 단풍이 빨갛게 물이 들어도 그거 못 느끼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 제가 강아지하고 같이 걸어가면 우리 강아지는 빨간 단풍잎이 뚝 떨어지면 꼭 물고 와요. <laughs> 그러면서 사람들은 밟고 지나가요. 이렇게 우리가 작은 사소한 어떤 일에서 내 마음의 따뜻함이, 내 마음의 정결함이, 내 마음의 감사가 얼마나 넘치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바란다. 의라는 것은 뭐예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막 애를 태웠지만 내 행동에서 정말 무질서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보여지지 않으면 아직까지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라. 바른 길을 가야지 됩니다. 그리고 불쌍한 이웃을 돌봐줄 수 있어야지 돼요. 슬픔을 같이 슬퍼할 수 있어야지 돼요. 기쁨을 같이 기뻐할 수 있어야지 돼요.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그리고 귀한 그런 성품이 우리에게 있어질 때 우리는 의의 열매로 맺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게 부요해져서 뭐 큰 일을 하는 게 의의 열매가 아니에요. 나에게 주신 이 삶 속에서, 인생 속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누구에겐가 도움이 되고 조금이라도 남에게 빛이 되고 그리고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위대한 의예요. 그냥 내가 뭐 성공을 해서 뭐 국회의원이 되고 뭐가 돼서 뭐 떠들어야지 아주 내가 열매가 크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작은 손길이 그들에게 위로가 될 때, 내 작은 손길이 그들에게 사랑이 될 때, 내 작은 손길이 그들에게 힘이 되어줄 때 우리는 의의 열매로 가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 지식과 내가 아는 범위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지극한 사랑을 넓게 넓게 깨달을 수 있는 지식과 총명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한 것과 선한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미혹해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이 있어야 되며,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의의 열매가 나타나서 세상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우리 스스로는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가 얼마만큼 주님의 뜻을 이루고 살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내 속에 파묻혀서 나의 것만 고집했던 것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정결하고 분별력이 있고 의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는, 우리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먼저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아름답고 복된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의의 열매로 가득하여서 세상 사람들의 피곤한 손을 잡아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아름답고 거룩한 사람들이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